자, 안녕하세요. 싼마이카 조부장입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고요. 늘 최고의 차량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모델은 유지비, 그러니까 연료비죠. 연료비를 확실히 절감시킬 수 있는 국산 중형 세단으로 준비를 했고요. 당연히 연료비 절감을 위해서 LPG 연료 사용하는 LPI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차량은 재평가받고 있는 차량, 잘 만들었다, 이 소리를 역주행으로 요즘에 듣고 있는 차량입니다. 현대 LF소나타 LPI, LPG 연료 사용하는 모델로 보여드릴게요. 자, 차량 프로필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이 차량은 2016년에 생산을 한 2017년형 모델이고요. 차량의 사고 유무는 운행상 지장을 주지 않는 외판 교환이 하나 있습니다. 조수석 앞쪽 휀더 한 번만 교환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 현대 LF소나타 2.0 LPI 스마트 등급의 차량입니다. 자, 오늘 제가 출근하다가 주유소 기름이 이제 앵꼬불이 들어와가지고 주유소를 가려고 하다가 주유소를 안 갔어요. 안 간 게 아니고 못 갔어요. 왜 못 갔냐? 제가 분명히 저번에 만땅 넣었을 때 1980원대에 넣었거든요. 그러고선 한 일주일이 지나고 오늘 기름을 넣으려고 보니까 대부분 또 2,000원이 다 넘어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1,900원대 주유소를 찾다가 못 찾아서 기름 안 넣고 그냥 출근했어요. 다시 유가가 상승을 하고 있고요. 이 유가, 그러니까 기름값은 생활 밀착형이잖아요. 매일매일 몸으로 느낄 수 있고 피부로 느낄 수 있다 보니까 굉장히 좀 우리 생활에 밀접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제가 아침에 기름값 보고 아, 오늘은 LPG 차량 한 대 보여드려야겠다 그래가지고 오늘 이 차량을 준비를 했고요. 이 모델이 평균 시세보다도 저렴하지만 여러분들께서 2017년형 국산 중형 세단을 내가 좀 괜찮은 매물로 구매를 해보고 싶다, 대부분 1,000만 원 이상 예상을 하실 거예요. 오늘 저희가 1,000만 원이 되지 않는 금액으로 굉장히 컨디션 좋은 차량으로 준비를 했다라고 고지를 드리고요. LPG 차량에서 한 가지 아쉬운 부분이 있죠. 이 실내 옵션이 너무 깡통이죠. 근데 저희가 오늘 준비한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필수 옵션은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엔진 스타트 버튼, 핸들, 열선, 내비, 후방 카메라, 뭐 이런 기본적으로 우리가 많이 사용하는 옵션들은 싹 다 올라가면서 가격 저렴하게 준비를 했다라고 고지를 드리고요. 이 모델이 YF, LF 그리고 DM8이라고 하는 모델로 이제 넘어가기 시작을 하잖아요. 근데 DM8이 디자인을 정말 좀 기괴하게 뽑았죠. 그러면서 차량 성능도 사실 LF에서 그렇게 크게 좋아지지도 않았고요. 실내 디자인 같은 경우에도 좀 호불호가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요즘에 가성비로 접근하기에 참 괜찮은 중형 세단이 이 LF다. 역주행 인기를 보여주면서 재평가받고 있는 차량이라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이 모델 기본기 좋은 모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1,000만 원이 하지 않는 금액으로 내가 기본기 탄탄한 중형 세단으로 만나보고 싶다. 그럼 이 모델 선택하시기를 제가 추천을 드리고요. 차량 가격은 990만 원에 확실히 연료비 세이브 할 수 있는 LPG 연료 사용하는 LF 소나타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 자, 그럼 제가 이 차량 외관과 실내 조금 더 자세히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일단 외관 디자인 보여드리면은 이 YF에서 LF로 넘어가면서 디자인이 어떻게 보면 좀 심심해졌다 이런 평가를 좀 받았었어요. 얼핏 보면은 이 현대에서 출시를 했던 아슬란이라고 하는 대형 세단 있잖아요. 그 차량과 이 LF 소나타의 전면부 디자인이 굉장히 좀 흡사하게 생겼거든요. 근데 이 당시에는 그 YF 소나타가 너무 디자인을 혁신적으로 너무 파격적으로 뽑아놨기 때문에 LF로 넘어오면서 아, 좀 심심하다 이런 얘기가 있었지만 계속 보다 보면은 질리지도 않는 디자인이고요. 디자인적으로 봤을 때는 큰 무리도 없고 그렇다고 크게 튀지도 않는 차량이기 때문에 앞으로 유지 관리 면에서는 여러분들께서 이 모델 외관 디자인 때문에 질릴 일은 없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을 저는 하고 있고요. 자, 일단 양쪽으로 순정 제논 램프 만나보실 수가 있고 라이트 투명도도 좋고요. 차량의 기본 바디 컬러는 펄이 들어간 화이트 바디, 흰색 바디로 준비를 했습니다. 가장 선호도가 높은 색상으로 준비를 했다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타이어 tread가 좋아요. 약 한 80% 이상 아직 짱짱하게 남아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자, 운전석 측면부를 쭉 보여드리면은 운전석 측면부에서 문콕 스크래치 데미지는 뭐 딱히 볼 수가 없고요. 뒤쪽 리어 디자인도 굉장히 약간 교과서적인 차량이에요. 중형 세단은 딱 요 정도로 만들면은 참 잘 팔린다 이런 디자인으로 저는 생각을 하는데 군더더기 없는 디자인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레터링은 LPI, LPG 연료를 사용을 하는 모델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반대편 조수석 측면부 쪽에서는 문콕이 하나 정도만 보이고 다른 부분에서는 스크래치와 데미지는 크게 볼 수가 없습니다. 자, 제가 이 소나타라고 하는 모델은 굉장히 좀 오랜만에 얼마 전에 탔었어요. 많이 이제 탈 일이 없는 모델인데, 특히 제가 이 모델은 이 지금 보고 계시는 이 뒷좌석 있잖아요. 뒷좌석에는 제가 거의 탈 일이 없어요. 왜냐하면 대부분 저는 운전을 하고 다니기 때문에 여기 앉을 일이 거의 없거든요. 근데 제가 며칠 전에 왜 탔냐면은 요즘에 물가가 다 비싸잖아요. 대리비도 비싸요. 대리비도. 그러니까 저녁에 술 한잔하고선 대리 부르려고 하면은 잘 잡히지도 않고요. 잡혀도 이거 택시비보다 비쌀 것 같은데 내가 굳이 내 차를 갖고 다니면서 이렇게 다녀야 되나, 저 이런 생각 때문에 요즘에는 그냥 술 먹고선 택시 타고 들어가거든요. 택시를 불렀는데 소나타가 오더라고요. 근데 제가 이 뒷좌석에 앉아가지고 이렇게 좀 잠이 들랑말랑 들랑말랑 하면서 쉬면서 가고 있는데 오랜만에 그런 생각을 했어요. 와, 확실히 뒷좌석은 국산차가 진짜 편하구나. 제가 전 세계 여러 가지 브랜드에서 나온 거의 모든 차량을 운행을 해봤고요. 물론 앞좌석에도 타봤고 뒷좌석에도 다 타봤는데 요즘 들어서 국산 중형 세단 뒷좌석에 탈 일이 없었는데 오랜만에 이 소나타 택시를 타면서 와, 이게 진짜 우리나라에서 패밀리카로 쓰기에 참 적합하다. 저는 이런 생각을 오랜만에 했어요. 차의 기본기는 굉장히 좋으면서 실내도 안락하고 그러면서 연료비 세이브도 확실히 할 수 있는 차량이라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바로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자, 실내에서 옵션을 보여드리면은 앞뒤로 투채널 블랙박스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블루투스 지원이 가능합니다. 블루투스를 지원을 하는 미디어를 만나보실 수가 있고, 밑에서는 내비게이션 포함을 한 미디어 창, 그리고 후방 카메라 연동해주는 모습까지 보실 수가 있고요. 양 옆으로는 순정 미디어 버튼, 밑으로 보시면은 공조기, 양쪽으로 열선이 3단씩 올라가고요. 그리고 중앙에서는 핸들 열선까지 이렇게 만나보실 수가 있는 모델이고요. 자, 에코 모드는 이쪽에서 보실 수가 있고요. 엔진 스타트 버튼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핸들 양쪽으로는 이쪽에서 미디어와 핸즈프리, 이쪽에서 각종 탭 버튼 제어를 하실 수가 있는 차량으로 보시면 되고, 차량의 정확한 주행 거리는 LPG 차량이잖아요. 근데 주행거리가 연식 대비 많지가 않아요. 정확하게 12만 5,533km, 12만 km 정도 주행을 하고 들어온 차량이고요. LPG 차량들이 대부분 연료비가 저렴하기 때문에 일반 휘발유 모델들보다 주행거리를 많이 타고 들어오는 차량들이 좀 흔해요. 근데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일반 휘발유 모델 정도 운행을 하고 들어오는 차량으로 보시면 되고요. 제가 요즘에 그런 생각을 참 많이 하는데, 저 얼마 전에 차를 바꿨잖아요. 포르테로. 물론 굉장히 좀 만족을 하고 있어요. 근데 한 가지 아쉬운 게 지금 기름값이, 그러니까 유가가 계속 오르락내리락 오르락내리락 하면서 사실 1,900원대도 그렇게 만족할 금액은 아니죠. 비싸죠. 엄청 비싸죠. 근데 제가 어차피 영업용으로 이제 타기 위해서 그 차량을 구매를 했던 거고, 그리고 제가 이제 운행을 하는 동네들 대부분 이제 수원, 용인, 화성 쪽에서 제가 많이 기름을 넣는데 이쪽이 대부분 지금 기름값이 2,000원이 넘어요. 그러다 보니까 요즘 들어서 드는 생각이, 아, 그냥 LPG 살 걸 내가 왜 그랬을까, 이 생각도 요즘에 좀 하거든요. LPG가 제가 지금 뭐 평균 전국 시세는 조금씩 틀리겠지만 1,200원에서 1,300원대로 알고 있어요. 그러면은 지금 리터당으로 봤을 때 약 700원 정도가 차이가 난다는 거거든요. 어마어마한 차이예요.
제가 1.6 휘발유를 타고 다니면서 연비도 잘 나오고, 그리고 뭐 차도 꽤 만족스러울 만한 차량으로 제가 지금 바꿨다고 생각을 하는데, 한 가지가 그냥 LPG 사고 <laughs> 이런 생각을 계속하고 있어요. 여러분들께서는 만약에 내가 지금 차를 바꿔야 되는데 유가가 뭐 사실 언제 내린다 이런 약속도 없고요. 그렇다라고 해서 뭐 전쟁이 끝나면 바로 내리겠지, 전 그렇게도 생각을 안 해요. 한번 오른 거는 잘 떨어지지가 않기 때문에 정부 개입이 있기 전까지는 뭔가 힘들 것 같다 이런 생각을 하는데, 여러분들은 저 같은 실수를 하지 마시고 이 연료비 세이브를 해야 된다 그러면은 무조건 그냥 LPG 차량 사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모델 전국 평균 시세보다 저렴한 차량이에요. 2017년에 차량 짱짱하고요. 들어갈 옵션 LPG 차량 치고 다른 차량 부럽지 않게 옵션 들어가 있습니다. 1,000만 원도 하지 않는 금액이기 때문에 이 차량으로 기변 또는 차량 구매 해보시는 거를 적극 추천을 드려볼게요. 자, 오늘 저랑 같이 생활 밀접형 물가에 속하는 유가라는 부분, 기름값이라는 부분을 도대체 지금 어떻게 하면은 내가 부담을 느끼지 않을 수 있나, 이 부분으로 의문을 갖고 시작을 했지만 결국 좋은 차량으로 찾아냈습니다. 차량 현대 LF 소나타 LPG 연료 사용하는 LPI 차량으로 한번 함께 알아보셨는데요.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내가 지금 한 달에 휘발유를 약 한 50만 원 정도 한 달 기준으로 주유를 하고 있다. 그러면 LPG 연료 사용하는 차량 운행을 하시면은 한 30만 원 정도 넣으시면 돼요. 그 정도로 내가 체감할 수 있는 부분이고, 우리가 주유소 혹은 충전소를 갈 때마다 느끼실 거예요. 차 잘 샀다. 물론 휘발유 차량, 경유 차량, 그리고 하이브리드 차량 모든 차량이 뭐 장단점이 있지만 LPG 차량들 같은 경우에는 장점이 정말 크게 부각이 되는 모델들이다 보니까 여러분들께서 부담 없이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차량 평균 시세보다도 저렴하고요. 옵션 빠진 차량이 아닙니다. 차량 만나보실 수 있는 가격은 990만 원에 보실 수가 있고요. 차량 더 궁금하신 점은 저희 대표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고요. 차량 전액 할부 및 전국 탁송거래, 대차거래 및 폐차 대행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싼마이카 조부장이었습니다.